짠. 네, 좋아요. 오늘 그 한 분 한 분들의 언어를 <laughs> 보면서 어, 되고 있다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되는 건지 마는 건지 이렇게 많이 헷갈린 건데 그건 사실은 문화 충돌이 있어 그래요. 안 했던 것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나오는 충돌, 이건 누구나 있어요. 근데 그 스파크가 크면 클수록 그걸 이겨낼수록 굉장히 성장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피하는 게 아니라 들이대버려야 돼요. 그걸 안 하면 오 개월 해도 육 개월 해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사실 우리 방송 스피치 프로그램은 의미 있는 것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의미란 건 뭐냐면 내가 지금 배운 것 같잖아요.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아니 삼 개월 뭐야, 이 개월 정도 되면 누구에게 나도 모르게 가르치고 있어요. 우리 최일례 관장님께서 지금 현재, 어, 옆에 앉아서 이렇게 막 가르치고 있잖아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생깁니다.
음.
결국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꼭 돈이나 밥을 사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기능적인 걸로 그 사람에게 도와줄 수 있는 굉장히 커다란 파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건 돈으로 치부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요, 사람이 만만하게 안 봅니다. 어떤 사람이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상처를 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상처를 받은 사람의 문제예요. 저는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좀 힘들었다. 좀 힘들었을 뿐이야. 근데 말로는 상처를 받았다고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 말 아예, 아예 하지 마.
음.
아예 하지 마. 아예 하지 마세요. 아예. 아예 하지 마시죠. <laughs> 예? 무슨 이야기냐면요. 아, 내가 좀 힘들었다, 오늘. 이렇게 하고, 어, 상처받았단 말을 아예 하지 마세요.
저는 힘들어요.
그러면 계속 상처가 돼요. 뇌에서는 신경이 그냥 염증이 납니다. 그래서, 어, 방송 스피치반에 오셔가지고 많은 것을 배우셔가지고 사람에게 덕을 베푸면 됩니다. 해결돼요. 근데 내 사업이 잘 됩니다. 지금 모든 화두가요, 주는 사람이 잘 된다니까요. 주는 사람. 막 주는 사람이 잘 된다니까요. 저는 그걸 깨달았어요. 근데 그거 주려면은 제대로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대충 어깨너머 배운 사람들은 나중에 욕 더 먹습니다. 제대로 배워가지고 좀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는 우리 오현자 교수님과 우리 조현자 부장님 참 잘하는데, 어, 돈도 안 드니까 뜨거운 박수 부탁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돈도 안 드는 겁니다. 이 분, 이 분 남았네, 이 분 남았네. <laughs> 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잘하냐고 물어봅니다. 인생이 정답도 없고 모든 정답이 없는데 정답 아닌데 정답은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따라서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잘한다고요? 따라서 합니다. 막 하자. 시작.
막 하자.
아, 그래도 안 되던데요? 다시 합니다. 쭉 하자. 그래도 안 되던데, 그래도 안 되던데.
쭉 하자.
지금 하자. 지금 하자.
지금 하자.
지금 하면 돼요. 지금에. 세 가지만 기억하셔요. 그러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은요. <laughs> 나도 웃음이 날라, 나도 웃음이 날라.
지금 우는지 웃는지 웃는지 우는지 구분을 못.
우는 거야. 웃는 거야. 웃는, 우, 지금 웃는 거 맞죠? 어, 맞아. 오케이, that's good. 네, 그래서, 어, 저도 사실 여러분 고백을 처음 합니다만, 머리가 진짜 넓습니다. 아이큐가 백도 안 나온 것 같아. 나 지금 아이큐 검사 나는 징그럽게 안 나올 거야, 아마. 근데 저는 어떤 선택을 했냐면, 노력이라는 걸 선택을 많이 했어요. 노력. 아이큐 검사하면 이 검사를 외워지, 뭐, 턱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더라고. 나 진짜 지금 아이큐 검사하면 엉망일 거야, 아마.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그 아이큐가 떨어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 건지 엄청나게 노력에 대한 집념은 대단히 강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오히려 나는 복된 의미를 가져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끈질기와 인내력은 누구한테 안 되지만, 그러니까 exercise and exercise, practice and practice, 훈련 계속 하게 되면 나중에 시간이 되면 엄청나게 크게 돼 있어요, 파이가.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 정말 한 분 한 분들이 되고 있는데 안 되는 게 아니라 지-, 벌써 지금 안 했던 걸 했잖아요, 이미요. 영상을 잘라낸다고 생각도 안 해봤는데 잘라냈잖아요. 어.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이제 또 글을 열 거란 말이에요. 이제 포장을 하나하나 해가는 것에서 이 카타르시스가 생기는데 이것은 그 누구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을 facilitator, 도와주는 촉진자 역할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지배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잘 되도록 윤활작용을 잘 되게끔 치료해줘야 돼요. Facilitator, 어, 촉진자가 돼야 돼요. 그러려면 많이 배워야 되는데 여기서 배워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배워도 충분하니까, 어, 우리 용규 선생님 정말 저 개인 사적으로 보니까 너무 열심히 해서 고마워요, 진짜로. 아까 그랬잖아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용규 선생님이 꼭 철학자 교수 같아. 옛날 자기가 흠모했던 교수가 한 분 계셨는데 흠모는 아니었어요.
음,
그만 흠모는 아니고 굉장히 관심 있게 봤던, 아, 존경.
응,
존경이 나오면, 아우, 오케이, 존경. 존경 철학자 분 계신데 꼭 그분을 본 것 같다고 그래. 그럼 무슨 이야기냐면 나도 모르게 그의 언어나 태도나 이런 마인드가 배양이 돼서 보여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좀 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예? 예, 그러시고 우리 한번 같이 자랑스럽게 해 나갑시다. 예, 그러면 나중에 졸업작품 전에 제가 졸업작품을 제가 편집해 보니까 저 옆에 계신 분 있잖아요. 앞에서 돌을 떤 사람이었어요.
진짜 떨어가지고 달달달달한데 저거 이제 내일 모레 아마 올릴 거예요. 한번 봐보세요. 얼마나 말을 잘했나. 여기 나와서 막 미쳐버렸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편집하면서 흐뭇해가지고 야, 참 우리가 정말 잘 가르쳤구나. 또 잘하고 있구나. 아마 저걸 받아본 저 당사자는 더 놀랄 거야. 아마 내가 이렇게 잘할 수 있었나? 분명히 되고 있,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셔가지고 우리 한번 끝까지 십이 주 동안 의미 있는 방송 스피치를 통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을 되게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